이게 댕꽃가리 여기에 살다 유명한 것이다. 이제 그렇게 해서 유래가 된 것인데 이것이 그 댕꽃가리가 아름답다 뭐 이런 얘기는 좀 하기가 좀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어, 그렇죠.
예.
하여튼 뭐 무시무시한 저거로 추억으로 있는데 지금 보니까 저 앞에 바위나 저쪽에 또 어, 이깔나무나 어울려서 아주 경치가 좋네요.
예. <laughs> 예, 이게 댕꽃가리. 예. 예, 예.
어, 그래서 나는 저걸 이렇게만 봐갖고 좀 더 가까이 가서 좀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그랬는데 가까이 갈 수가 없네요.
예. 예, 할 수도 없고, 뭐. 그, 그리고 그 댕꽃가리 모양이 뚜렷하게 뭐 있으면 모르는데 그게 없잖아요.
어, 어, 어.
예.